네, 오늘은 안전관리계획서 CSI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시공자분들이 이제 안전관리계획서 뭐 의뢰를 맡기시던가 아니면 직접 작성을 하시고 요거를 CSI에 등록을 해야 되는데 그 방법 모르신다고들 많이 문의 주셔가지고 영상 짧게 만들었으니까요. 한번 보시고 직접 해보시면 아마 금방 하실 거예요. 되게 쉬워요. 먼저 이제 아셔야 될 거는 그 입력 방법이 검토 주체에 따라 달라져요. 그러니까 검토 주체라는 게 어떻게 달라지냐? 안전관리계획 수립 대상이 있습니다. 1, 2종 시설물이라고 해서 연면적 3만 이상, 5만 이상, 16층 이상 이런 기준들이 있는데 여기에 해당할 경우 국토안전관리원의 검토를 받고요. 나머지는 안전진단 전문기관에서 검토를 받아요. 근데 제가 오늘 설명드릴 거는 이 안전진단 전문기관에서 검토하는 것들, 그러니까 시공사 입장에서는 1, 2종 시설물이 아닌 공사에 대해서 안전관리계획을 수립했을 때 제가 지금 보여드릴 방법으로 입력을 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 국토안전관리원이 검토하는 거는 입력 방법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나중에 따로 영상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또 체크를 어떻게 하냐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안전관리계획서 한 10페이지 넘겨보시면 이 심차 신청서가 있을 거예요. 여기에 어떤 것 때문에 안전관리계획을 수립했는지에 대해서 체크리스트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 1, 2종 시설물 요거는 국토안전관리원에서 검토하는 거고 나머지는 안전진단 전문기관에서 검토하는 거니까 요 영상에 대해서 찍은 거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목차입니다. 왜 입력해야 되는지 빠르게 설명드릴 거고, 그 다음에 입력 전에 준비해야 될 게 있습니다. 미리 준비를 해야지 입력이 수월하게 되니까요. 준비사항 잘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진행 절차, 이거 입력만 하면 뭐 끝이냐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요 진행 절차 간단히 설명드리고 실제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같이 보면서 하면 진짜 5분이면 끝나요. 입력을 왜 해야 되는 걸까? 법에 국토교통부 장관에 제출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설공사 안전관리 업무수행 지침에도 국토교통부 장관에 제출하여야 하고 이거를 종합정보망에 업로드하여야 한다. 근데 요게 CSI다. 그래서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준비해야 할 사항이 총 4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키스콘에 입력하는 게 필요한데 필수는 아니에요. 그리고 CSI에 회원 가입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시공사 본사 아이디가 있어야 되고요. 그다음 현장 소장님 명의로 된 아이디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감리분도 CSI 가입하셔야 되고요. 인허가 주무관님 또는 발주청 감독관님도 가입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근데 만약에 인허가 주무관은 뭐냐면 우리 공사가 민간공사야. 그러면 시청이나 구청에 주무관이 가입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발주청은 뭐냐면 한국도로공사, 뭐 LH 이런 공공기관들에서 발주한 공사라고 하면 이분들이 확인하는 주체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회원 가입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근데 이런 이야기를 왜 드리냐면 예를 들어 무슨 박물관 이런 데는 공사를 많이 진행하는 데가 아니다 보니까 아이디 패스워드가 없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감독관님께도 이거 가입해 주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감리도 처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등록 안 돼 있는 경우 많기 때문에 등록 다 하셔야 된다. 그리고 안전관리계획서 업체든 아니면 직접 하셨든 PDF 파일, 목차, 도면, 본문 각각 나뉜 파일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안전관리계획서 검토 업체 명을 알아야 돼요. 근데 이 검토 업체는 시공사가 정하는 게 아니고요. 인허가 주무관님이 정해주시거나 발주청 감독관님이 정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그 검토 업체의 이름과 검토한 기술자, 요게 필수 사항이기 때문에 입력할 때 꼭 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진행 절차는요. 일단 회원가입 각자 다 하잖아요. 그 다음에 시공사가 공사 개요를 입력하고 승인 요청을 할 겁니다. 근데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검토 업체가 지정이 되어 있어야 한다. 근데 이걸 왜 여기서 말씀드리냐? 검토업체가 지정 안 됐는데 이거 빨리 등록하라는데요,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근데 못합니다. 검토업체 지정 안 돼 있으면 애초에 공사 개요 입력 부분에서 막혀요. 그래서 이것까지 다 준비된 상태에서 업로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업로드를 하고 이 업로드 한 걸 승인 요청을 누르면 이게 감리한테 갑니다. 그럼 감리 아이디에 이 확인 요청이 왔다고 뜨고 안전관리계획서 제대로 했는지를 1차적으로 본 다음에 승인을 하면 이게 발주청 또는 인허가 기관의 주무관한테 넘어갑니다. 그러면 이 발주청 또는 인허가 기관 주무관이 검토 결과가 나온 거를 입력을 해주면 CSI의 등록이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CSI 등록이 끝났다는 건 국토교통부에 보고가 됐다는 거죠. 그러고 나서 시공사가 이제 뭘 해야 되냐, 나중에 이제 정기안전점검 받으셔야 되잖아요. 흙막이 설치 중, 뭐 설치 후 이런 거 받아야 되거든요. 동바리 5m 이상 이런 것도. 그때 이제 결과를 입력하는 게 남아 있습니다. 어쨌든 CSI에 등록하고 국토교통부에 보고하는 절차는 끝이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이제 CSI 등록하기 이제 직접 해볼 건데요. 요 사이트입니다. 접속해 주시면 되고요. 네이버에서 검색했을 땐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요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은 이제 좋아요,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그래야 이런 것도 저희가 힘내서 만듭니다. 네, 일단 여기 CSI 접속하시면 로그인 하시고요. 그 다음에 안전관리계획서에서 안전관리계획서 및 검토 결과 제출 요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안전관리계획서 검토 결과 제출, 검토 결과 제출 누르시고 여기 우측에 보면 신규 검토 결과 제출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노란색 부분 다 기입을 하셔야 되는데 저희는 지금 안전진단 전문기관 검토하는 걸 입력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키스콘에 입력된 공사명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공사명으로 입력했을 때 검색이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수급업체, 회사 이름까지도 같이 검색하시면 되고요. 이게 나오려면 좀 걸려요. 네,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면 수급업체, 시공사 이름인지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 선택 누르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 지금 키스콘에서 불러옵니다. 공사명이랑요.
그리고 공사기간이랑 공사비는 갖고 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장 소재지 검색해 주시고요. 그 다음 공사 구분, 이게 발주가 뭐 시청이나 구청이면 공공기관이고 그냥 뭐 민간에서 하면 민간 체크해 주시고요. 토목 있는지 건축 있는지 둘 다 있는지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 건축물 같은 경우에는 연면적이랑 층수 입력해야 됩니다. 그리고 시공사, 현장 소장님, 현장 대리인분 이름 들어가고, 그다음에 인허가기관 발주청의 주무관님 이렇게 검색해서 찾아주셔야 되고요. 가입 안 돼 있으면 가입해달라고 해야 되고요. 감리도 찾아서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공사비가 키스콘상에 입력되는 거는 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이 입력돼서 여기 불러오는 게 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이 불러와지는데요. 여기에는 부가세를 제외한 금액을 입력해야 돼요. 그래서 부가세 계산기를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요게 나옵니다. 여기 볼타에서 만든 거. 그러면 합계 금액을 아는 경우 여기다가 우리가 부가세 포함된 금액을 입력하면 부가세 별도 금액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계산해서 여기 넣으면 됩니다. 근데 내역서 있으시면 내역서에서 보고 넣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검토기관, 인허가 기관 및 발주청에서 지정한 검토기관을 검색하시고 책임기술자 작성해 주시고요. 아까 이제 보여드린 그 심사 신청서에 보시면 이 어떤 건지 써 있잖아요. 그 중에서 우리가 해당하는 공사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설계안전성 검토 결과, 저희 공사는 지금 건설 기계가 사용되는 공사다 보니까 설계안전성 검토가 해당이 없는데요. 요 천공기, 항타항발기, 타워크레인 요 세 개는 해당하지 않고 관급 공사다 그러면 이게 해당이 됩니다. 근데 이거를 시공사가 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설계 단계에 이미 끝냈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공사명을 검색해서 나오면 있다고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없다고 하면 지금 제출 진행 중으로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저희는 지금 건설기계가 사용되는 건설공사다. 설계안전성 검토 대상에서 제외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저장을 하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요 위에 탭에 보면 공사 개요를 지금 입력한 거고요. 정기안전점검 실시 시기, 안전관리계획서, 감리 확인 여기까지 해야 됩니다. 정기안전점검 넘어갑니다. 그러면 저희가 앞에서 체크해 놓은 거 항타기, 저희는 항타기만 쓰기 때문에 차는 항타기 1차 점검, 항타기 2차 점검 해주시고, 언제쯤 우리가 이 점검을 하겠다라는 계획을 세워 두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 계획을 보시고 여기 일자까지 입력하는 건 아니고요. 몇 월에 하겠다, 그 정도만 입력을 하면 되거든요. 요거를 안전관리계획서에서 확인을 하시려면 안전관리계획서 1장에 보시면 이 점검 시기를 계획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서 보고 입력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추가를 꼭 눌러주시고 저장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안전관리계획서 부분으로 넘어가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PDF 나눠서 좀 기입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미 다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게 목차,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도면입니다. 그래서 도면 끌어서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눌러가지고 찾으셔도 되는데 끌어놓는 게 훨씬 편하겠죠.
본문까지 넣고 체크하고 임시 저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서버로 전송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 건설사업관리기술인 또는 공사 감독자에게 확인 요청을 하는 이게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이게 이제 감리분한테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감리분이 확인하고 승인 누르면 발주청한테 넘어가고, 그 다음에는 검토 결과도 제출하면 끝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시공사가 할 일은 일단은 여기까지가 마무리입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요. 이거 따라 하시면 금방 하시니깐요. 해보시고 뭐 모르는 거 있으면은 저희한테 물어봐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친절하게 알려주는 센터가 있습니다. 1588-8788 내선 2번 누르고 내선 1번 누르면 안전관리계획서 부서거든요. 여기서 되게 친절하게 알려주신다. 네, 이상입니다.